네, 그 두 권 중 백두산 얘기는 그 제목이 말해주는 것처럼 워낙 그 민족적 특성이 강한 거라 해외 출판은 염두에 두지 않았어요. 근데 노란우산 경우는 그 말도 없지 않습니까? 스토리도 특별히 없고 그런 김에 은근히 세계 여러 나라 아이들이 좀 봐줬으면 이런 마음이 있었죠. 그러나 그 실제로 그 꿈이 구현될 줄은 사실 상상하지 못했어요. 그 뭐 말할 것도 없이 기쁘죠. 그리고 가끔 지금 어느 나라 아이가 이 책을 보고 어떤 감흥을 갖고 있다 이런 생각하다 보면은 그게 아마 다른 작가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굉장히 뿌듯한 그런 느낌이 있죠. 하여튼 감사할 따름입니다.